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장가오입니다. 아, 네. 어저께 나스닥이랑, 어, 나스닥이 미국 증시가 조금, 어, 하락했다가 살짝, 어, 보합으로 마무리했는데요. 어, 우리나라 증시는 지금, 어, 신용잔고가, 어, 조금씩 떨어지면서, 어, 예탁금, 뭐 선물 예수금, 미수금 잔고도 다 떨어지고 있는데요. 원달러 환율도 떨어졌네요, 오늘. 지금, 음, 이런 날, 어, 저는, 어, 그냥 결단을 내렸습니다. 어, 저는, 어, 저도 지금 네이버를 이십구만 원대 조금씩 샀었는데, 어, 지금 네이버가, 어, 이건 제가 잘못 매수한 것 같아요. 조금 더 기다렸다가 매수를 더 했어야 되는데, 음, 저도 손가락이, 아유, 사고 싶은 게 자꾸 떨어지면, 어, 한 개씩, 한 개씩 사다 보니까 뭐 한 삼백만 원이 돼 있고, <laughs> 사백만 원이 돼 있고 그럽니다. 이건 뭐 제가, 음, 그래서 저는 지금 보시면, 어, 지금 평가손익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포트를 변경하려고, 어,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우를 제가, 어, 오랫동안 갖고 있을 생각이었는데, 이런 장에서는, 어, 삼성전자우가 지금 많이 떨어지지 않고 버티고 있어서, 어, 삼성전자우를 일단은, 어, 눈물을 먹-, 머금고 매도를 하고, 어, 지금 많이 떨어진 종목들 중에서 괜찮은 회사들, 어, 제가 봐왔던 회사들을 매수를, 어, 조금씩 조금씩 하려고 포트를 변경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추석이 끝나면, 추석이 끝나고, 어, 다시 반등 시기가 왔을 때, 어, 제가 봐왔던 종목들이 삼성전자보다, 음, 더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 더 많이 오를 거라는 생각도 있고요. 지금 며칠도 삼성전자, 어, 삼성전자 핸드폰, 어, 삼성전자와 같은, 어, 핸드폰을, 핸드폰에 이제 나오는 반도체, 뭐, 액정, 뭐, 이 갤럭시 펜, 뭐 이런, 어, 계열 회사들의 이제 주식들을 저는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어, 그 회사 주식들이 조금씩 떨어질 때마다 저는 주워 담기 위해서, 어, 삼성전자우를, 어, 어쩔 수 없이 팔았습니다. 이건 제 견해고요. 제가 지금 하는 전략이고요. 어, 이건 제가 그냥 결단을 내렸습니다. 왜냐면은, 음, 지금 떨어지는 주식들 중에서, 어, 이제 며칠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 제가 실수를 했기 때문에 네이버를 어저께 좀 많이 비중을 좀, 어, 더 떨어질 걸 예상했지만, 저는 이십오만 원대까지 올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어, 일단 제 손가락이, 어, 어저께 네이버를 너무 많이 사버려서, 어, 포트를 이제 변경할 타이밍에 다른 중소 핸드폰 기업들도 좀 사긴 했는데, 어, 저는 어차피 지금 많이 없으니까 뭐, 아, 어, 고려아연은 지금 배당주인데, 아, 이거 보고 있습니다. 어, 서흥이 오늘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저께가 잘 버텼는데 안타깝네요. 어, 지금 노바텍도 그렇고 뭐 유니테스트 뭐 몇 개 있습니다. 어, 여기서 종목을 다 일일이 제가, 어, 힘들게 찾은 종목들을, 어, 다 일일이 이게 왜 사야 되는지 모르고 살 수, 어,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제가 종목들을 다 일일이 얘기는 못 하겠고요. 어, 지금 개미들이, 음, 좀 많이 이제 슬슬 파는 것 같은데, 음, 저는 지금 삼성전자를 팔고, 어, 포트를 변경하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죠. 네, 지금 결단을 내려야 될 것 같아서요. 어, 코스닥도 어저께 많이 하락했는데 오늘 하락하고 있네요. 저는 코스닥을 그렇게 많이 갖고 있진 않는데, 어, 개미들이 많이 던지고 있네요. 지금 보시면, 어, 안타깝습니다. 지금 보시면 안타깝습니다. 지금, 아, 지금, 어, 이게 조금 있다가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개인들이 팔고 기관과 외국인이, 어, 물량을 받고 있는데요. 이건 뭐냐면, 어, 개미 털기를 한번 해야 됐었습니다. 어, 기관과 외국인들은, 어, 개미들이 계속, 어, 물량을 받아주고 있으니까, 어, 솔직히 말하면 공매도가 없잖아요. 공매도가 없는데 어, 개미를 한번 털고 싶은데 지금 못 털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지, 지금 추석 때 계속 추석 되기 전에 개미들을 한번 털고 싶은 마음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할게요. 공매도가 없어요. 공매도가 없고, 어, 만원짜리, 이, 어휴, 십만 원 됐네요. 어, 뭐 십만 원짜리 주식이 있다고 보죠. 근데, 어, 공매도가 없을 때, 예를 들면, 이거 예를 들면 소개하는 겁니다. 그냥 구천 원으로, 어, 하락을 베팅하면서, 어, 계속 파는 겁니다. 이거 누가 팔까요? 하락을 만들고 싶은 사람들이. 그러면 개미들이 떨어진다 하고 이제 물량을 못 버티고 신용 쓰고 막 비투한 사람들은 어, 자기가 구천오백 원에 샀는데 계속 오천 원씩 떨어지면 버틸 수가 없습니다. 절대 빚내서 투자하면 안 됩니다. 상승장에서는 괜찮지만 하락장에서는 이렇게 위험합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주식이 어, 뭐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하락을 베팅하면서 물량을 던지면 결국에는 이 구, 구만 원, 만 원, 십만 원짜리가 구만 원으로 막 던지면 어떻게 되죠? 이거 쉽게 설명하는 겁니다. 결국엔 나중에 개미들이 다 던지고 칠만 원이 됐다고 봅시다. 이건 제가 그냥 설명하는 겁니다. 그때 개미들이 다 털고 나갔어요. 개미들은. 개미들 대부분의 한, 개미들 중에 한 사십 퍼센트가 팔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개미들이 갖고 있는 주식들이 싸게 다시, 어, 칠만 원으로 되는 겁니다. 이때 어떻게 될까요? 이때 기관과 외국인은 다시 웃으면서 이 주식을 사는 거죠. 아, 이렇습니다. 그 회사가 매출이 문제가 없는데, 어, 충분히 기관과 외국인들, 뭐 세력들은 충분히, 어, 매출이 잘 나오는 회사도 이렇게, 어, 개미 털기를 공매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자신들이 원하는 가격까지 만들어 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개미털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 이런 하락이 폭락장이 계속 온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우리나라 증시 환율도 안정적입니다. 어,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고 있고요. 좀 미국 주식보다 우리나라 주식이 많이 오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지금, 어, 좋은 종목을, 어, 조금씩 사면서 저처럼 네이버를 너무 많이 사지 마시고요. 네이버도, 어, 이십육만 원까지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저도 이십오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해놓고 손가락이 문제라 아우, 너무 많이 샀는데 괜찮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우를 지금 일단 팔고, 어, 이제 네이버 이외에 다른, 어, 이제 반도체나 이제 포트를 변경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켜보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어, 지켜보던 주식들이 괜찮으면, 어, 오늘 서흥이 지금 안 보이기 시작합니다. <laughs> 네, 수상하고요. 저도 이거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서흥이 삼 분기 매출이 역대 최고 실적이 나오는 걸 제가 확인하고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도 주식은 떨어집니다. 왜 떨어질까요? 네, 공포에 던지기 때문입니다. 네, 기관과 외국인들은 지금을 노리고 있을 겁니다. 아, 제가 이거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아, 한번 이것도 중요한 건데 이것도 나중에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하는 꿀팁인데요. 어, 이 메릴린치 증권 조심하셔야 됩니다. 단타는, 단타하는 <laughs> 증권, 미국 증권인데요. 네, 이 얘네들이 들어오면 그 다음날 거의 빠지더라고요. 먹고 빠지던지, 어, 굉장히 단타만 하는 친구들이라, 어, 단타만 하는 외국인 친구들이라, 어, 이 친구들 들어오면 저는, 아, 기분이 나쁩니다. 메릴린치 증권, 어, 장투 좀 해라. 아, 이 친구들이 들어오면 좀 불안합니다. 지금 서흥이, 음, 가슴이 아픕니다. <laughs> 서흥이 잘 버티다가, 어, 오늘 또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어, 저는 이거는 개미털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처럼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어, 어쩔 수 없지만요. 아, 이거 오만 사천 원 밑으로 떨어지면 저는 더 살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 스스로 결정하셔서, 어, 투자하시고요. 지금 어, 갖고 있는 종목을 던지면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투자 되시길 바랍니다. 저도 어저께 일하고 어, 너무 늦게 새벽에 자서 오늘 아침에 어, 여덟 시 반에 일어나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다들 힘내시고요. 힘든 주식시장 잘 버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